지금 저랑 같이 대회 준비하시는 분의 파일인데요. 여기 보시면 같이 공유 파일로 날짜, 뭐 체중, 주당 감량폭, 칼로리, 탄단지, 컨디션, 그 특이사항, 그리고 그날 했던 메인 운동의 중량과 개수를 적어두는 이 엑셀 파일이 있습니다. 그걸로 토대로 목표하신 주당 체중 감량 폭이 모자른지 아니면 넘쳤는지 그걸 판단하셔서 목표했던 것보다 더 많이 빠지시면 그때 한번 refeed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번 주에 했던 메인 운동의 중량과 세트를 보면서 그 기준을 삼아서 최대한 그 개수에서 떨어지지 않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담하는 남자 액션 승민입니다. 오늘도 저번 영상이랑 비슷하게 하체 운동을 할 건데요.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두 달 좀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한 세 달 됐는데 그 세 달 동안 팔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똑같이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더 감량을 해야 되는데 다이어트 할 때 가장 많이 힘들어하고 중량이 가장 많이 떨어지는 곳이 하체 그리고 또 스쿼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하체 운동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할 때 하체 운동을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하는지, 그리고 하체 운동이 다이어트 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한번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가장 하기 싫고 중량이 떨어지는 곳이 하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 스쿼트나 데드 같은 경우에 에너지 소비가 다른 운동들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아요. 그래서 피로도가 당연히 많이 쌓이고 하고 나면 피곤하고 힘들 거 아니까 되게 자기 합리화 느낌으로 좀 중량을 좀 일부 낮춰서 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physique를 뛰시는 분들 중에서 하체를 좀 낮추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하체 운동을 꼭 소홀히 안 하시고 끝까지 하체 운동을 끝까지 강도를 유지하면서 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체 운동이 왜 중요한 이유는 하체는 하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대사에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하체는 몸의 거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하체 운동이 줄어들고 하체 근육이 떨어지면 전체적인 대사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체중이 빠지는 게 어려울 뿐만 아니라 체중이 빠지면서 근육도 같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방을 태우려고 하는 감량이 결국엔 근육을 깎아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하체 운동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사량 유지나 허벅지 근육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비시즌 때 다이어트 하기 전과 최대한 강도를 유지하셔야 합니다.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 하나가, 그래서 스쿼트 중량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하냐 라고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에 대한 저의 답변은 가능한 한 최대한 유지하셔라. 저는 다이어트 할 때에도 스쿼트는 평소 중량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최대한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스쿼트를 백칠십에서 백팔십 킬로그램로 운동을 했다면 지금은 백오십에서 백육십 킬로그램로 운동을 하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중량을 유지하는 이유는 되게 간단한데요. 중량이라는 게 단순히 무게가 아니라 내 몸에 주어지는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몸이 되게 똑똑해서 평소보다 강도가 낮아지면 이 하체 근육이 별로 필요가 없구나 라고 느껴버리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때 하체에 대한 근손실이 생각보다 빠르게 일어납니다. 이제 스쿼트 이제 두 세트 진행할 건데요. 저번에 백육십오 다섯 개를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백육십오 다섯 개 성공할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성공했습니다. 근데 사실 저번에 했던 바보다 좀 가벼운 바예요. 그래서 백육십오인데 실질적인 무게는 한 백육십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두 번째 세트도 백육십오 다섯 개 도전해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마지막 한 세트 백육십오 다섯 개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우. 아이씨. 우와. 해야 돼. 아우, 아우.
아, 마지막 개수 하나. 아, 못하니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다음번 목표가 생겼으니까 아, 다음 운동 때 한번 오늘 못했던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운동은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몇 달, 몇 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하루 목표를 좀 달성하려고 노력하시되 너무 무리해서 목표를 달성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실패한 목표는 다음 주에 달성하셔도 되니까 강약 조절이라고 하나요? 그걸 좀 잘 해주시면서 오래 건강하게 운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디빌딩은 결국 전체적인 밸런스랑 대사 유지 싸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이천육백에서 이천팔백 칼로리 정도 섭취하고 있는데도 좀 다이어트가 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식을 너무 가리는 것도 아니고 뭐 당이 높은 것만 피해서 먹고 싶은 뭐 햄버거라든지 한식 이런 거 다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잘 빠지는 이유가 하체에 좀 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상체에 비해 하체가 좀 발달된 스타일이고 하체 운동도 주에 최소 두 번 정도는 좀 강도 높게 진행하고 있어서 그것 때문에 좀 다이어트가 좀 쉽지 않은가 싶습니다. 제가 비시즌 때도 복근이랑 상체 지방은 많아도 하체 쪽은 지방이 좀 덜 끼는데, 이게 반대로 얘기해서 하체 운동을 평소에 열심히 안 하시던가 아니면 다 비시즌 때 힘들다는 이유로 중량을 좀 낮추시면 상체보다 하체 definition이 좀 늦게 나옵니다. 그래서 하체 definition을 나오기 위해서 그 후에 좀 무리한 다이어트를 통해 상체 근육이 좀 녹으신 분들이 많이 봐서 그렇게 되고 싶지 않으시면 다이어트 초반부터 최대한 운동 강도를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다이어트 할 때 강도를 너무 떨어지지 말라고도 많이 강조했는데요. 반대로 다이어트 때 너무 의지가 불타올라서 정말 all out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매일매일 all out을 하게 되면 피로도가 너무 쌓여서 운동 강도가 갑자기 떨어질 때가 분명히 옵니다. 그래서 당연히 매번 매번 최선을 다 해야 되지만 내일이 없이 운동을 하셔서는 안 되고요. 주어진 시간 내에서 최대한 강도를 무한히 뽑아내려고 하셔야 돼요. 다이어트라고 해서 웨이트를 두 시간, 세 시간, 뭐 유산소를 한 시간, 두 시간 타시면 그 주에는, 그 달에는 잘 빠질 줄 몰라도 몇 달 후를 보면 몸이 되게 녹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운동 강도를 당연히 뽑아내야 되지만 항상 어느 정도는 똑똑하게 하셔야 합니다. 다이어트라는 게 몸을 만드는 과정이 아니라 만들어진 조각상을 조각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너무 거기다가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 다듬는 정도로만 운동 강도를 좀 설정해 주는 게 좋습니다. 후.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때 어떻게 기준을 잡아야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이 많습니다. 어디까지 운동을 해야 되고 어디 이상은 굳이 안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랑 같이 대회 준비하시는 분의 파일인데요. 여기 보시면 같이 공유 파일로 날짜, 뭐 체중, 주당 감량폭, 칼로리, 탄단지, 컨디션, 그 특이사항, 그리고 그날 했던 메인 운동의 중량과 개수를 적어두는 엑셀 파일이 있습니다. 그걸로 토대로 목표하신 주당 체중 감량 폭이 모자른지 아니면 넘치는지 그걸 판단하셔서 목표했던 것보다 더 많이 빠지시면 그때 한번 refeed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번 주에 했던 메인 운동의 중량과 세트를 보면서 그 기준을 삼아서 최대한 그 개수에서 떨어지지 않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그날의 컨디션 적는 칸도 제가 따로 만들어 놨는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운동 강도가 잘 나올 수도 있고 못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 컨디션이 엄청 좋아서 예를 들어서 스쿼트 백육십 킬로그램를 다섯 개 했는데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데 저번 주에 백육십오 개 했다고 해서 무조건 다섯 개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컨디션에 따라서 운동 강도를 조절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드린 파일에는 컨디션 적는 파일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다이어트 할 때 하체 운동의 중요성, 그리고 하체 운동의 강도를 왜 유지해야 되는지 설명드렸고 또 운동도 직접 해봤습니다. 그래서 비시즌 때는 조금 욕심을 부려서 좀 중량에 도전하는 게 좋지만 이 다이어트 할 때는 최대한 욕심을 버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을 부려서 다이어트를 빠르게 하시던가 아니면 운동의 강도를 갑자기 올리던가 아니면 반대로 힘들다는 핑계로 너무 운동 강도를 멀리 두지 마시고 다이어트라도 충분히 근육이 발달할 수 있으니까 다이어트 할 때 운동 강도를 최대한 지켜나가시면서 하셔야 무대에 섰을 때 좀 볼륨감이 있고 다이어트가 잘 된 상태로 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디빌딩이 진짜 어려운 게 볼륨감을 유지하면서 체지방을 극한으로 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불가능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목표치까지 포기하지 말고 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액션승민이었습니다.